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 아침이고요. 저는 사촌동생 결혼식이 있는 날이에요. 아침에 시간이 없어서 이거 먹을 거예요. 응! 바를 뻔.
다 먹겠네.
<laughs> 진짜 씨 윤학계야 뭐야. <laughs> 아무튼 여러분, 제가 아침에 카메라를 켠 이유는 동생한테 다이슨이 생겼습니다. 와! <laughs> 동생 다이슨을 제가 영등포역 내려가지고 롯데백화점에서 사왔어요. 그 롯데백화점에서 주문을 하면은 정품 등록 후에 집으로 바로 배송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수요일에 주문을 했는데 금요일에 받았어요. 오늘 가기 전에 동생 써보려고 꺼냈습니다. 이게 주변에 살려고 많이 물어봤는데 솔직히 육십구만 구천 원이 싼 돈도 아니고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다들 돈이 안 아깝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지?
응.
그래서 동생이 잘 쓰길 바라는 마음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동생이 머리가 길어서 롱배럴로 샀는데 이 컬러가 약간 회색에 금색 이렇게 들어있는 컬러로 구입을 했습니다. 두두두둔! 오! 겁나 멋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머리 말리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오늘 이걸로 머리 말려보려고요. 파시는 그 셀러분도 말씀하시기를 유튜브에 요새 영상이 잘 나와 있으니까 유튜브 영상 참고해서 관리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응. 응.
좀 잡아줄래? 땡겨 땡겨. 어! 어! 또 열어보자면
와우.
오! 껴내면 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빈 모양도 있고요. 이거는 동생 집에 두는 거라 가지고 저는 서울 올라올 때마다 잘 쓰겠습니다.
음.
써보고 제가 또 후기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구독자님들 또 말씀드릴 게 있어요. 삼월이면은 가격이 오른대요. 이 셀러분이 제가 다 결제하고 이제 가기 전에 갑자기 저한테 삼월에 가격이 올라요 라고 속삭이셨어요. 칠십만 원에서 더 오른다는 말이지. 이렇게 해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저 사실 이제 결혼식 가러 나가야 되거든요. 또 이따가 만나요. 안녕. 슛.
엄마 도착하신 거야?
응. 플로팅 하면서 가는 중입니다. 아, 나오자.
어, 시간 되면.
너무 예쁜데? 네.
늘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아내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
이렇게 기쁜 날 새롭게 시작하는 두 사람에게 아버지이기 전에 몇 년 더 살아온 인생 선배로서 몇 가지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멋있다. 결혼식 끝내고 밖에 나왔습니다. 오, 견제 호텔 센트럴파크로 가볼 거예요. 야, 여기 소리가 근데 너무 소음이다.
어,
너무 예쁘다. 야, 우리도 타자. 저거 달 재밌겠다. 재밌겠지 않아?
맞아. 재밌겠다.
우와. 오, 멋있다. 오. 아, 인천 바이.
바이.
잘 놀다 갑니다. 안녕. 왜 이렇게 웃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Oh yeah.
나 주웠다.
<laughs> Oh yeah. 오다 주웠다.
응, 나 주웠다.
우후. 어, 사람 많다. 띠리리. 가, 아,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호호. 어, 이런 거 좋다. 약간 크로아티아 생각나는데.
귀엽다. 이공 빈티지. 자, 과연. 와. 윤지 궁뎅이. <laughs> 아, 우와. 고민하는 윤지. 너무 가방까지 추가해버린. 성공했습니다. 가자, 밥 먹으러. 밥 먹으러 갑시다. 잘 샀다, 잘 샀다. 빨리 수선을 맡기자. 와, 근데 무슨 나베 먹을 거야?
그러게.
모츠나베? 대, 너 대창 안 먹잖아, 근데.
모츠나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늘은 나베를 먹자. 양념만 풀어서 바로 먹으면 됩니다. 저희 나베 안 뜨거워? 짠짠짠. 맛있겠다. 음, 음, 맛있다, 면도. 음. 어, 누가 있는지 모르게. 어, 이런 것도 어때? 너무 궁금할 것 같지 않아? 내 옆에 누가 있는지. 잘 먹었습니다. 어, 저 내가 듣게. 어, 감사합니다.
나도 안 봤어. <laughs> 왜 예쁘다.
우와, 저기 뭐 하네?
뭐 뭐 뭐.
죽이네.
아니, 나는 진지하게 찍을 거야. 어? 괜찮은데? 멋있어. 없어. 어? 외국 언니들 이렇게 여기다 끼어 쓰잖아.
아, 오케이.
가죽이 멋있어. 이거 보는 것도 너무 재밌는데? 눈, 눈 감아줘. 좋아. <laughs> 안 뜨면 안 돼. <laughs> 우리만 세상에 이렇게 말하네? 미쳤다. 어, 해봐 해봐. 아, 나 진짜 웃긴데?
<laughs>
킹받아? 어. 나도 키링화 해달라. <laughs> 씨.
이거 진짜 키링 아니야?
여기다가 모자에다가 이렇게 해야 돼. 그래, 좀 잘했다. 그치? 아, 우리 좀 발, 발전했다. 하면 되지? 아, 털 있다. 어떡해. 너무 웃긴데? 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 저희 오늘 결과물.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샤워 끝내고 나왔고요. 이제 외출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패드는 요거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 시카 패드 요거 써주려고요. 요즘 계절이 좀 바뀌는 시기다 보니까 얼굴 피부가 너무 예민해져가지고 최대한 좀 진정시킬 수 있는 수분 진정 그런 라인 위주로 기초 제품을 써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녁에는 닥터지 제품 쓰고 있는데 아침에는 라운드랩 제품으로 기초를 해주고 있습니다. 라운드랩은 제가 선크림 진짜 작년에 열심히 썼었는데 성분 자체가 자극적이지 않아가지고 진정시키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머리를 이렇게 폈었는데요. 근데 워낙 머리숱이 많은 편이라서 또 며칠 지나니까 금방 뜨더라고요. 그리고 또 머리도 그동안 막 염색하고 머리 펴고 막 이러느라고 너무 상해가지고 머리를 폈는데도 불구하고 부시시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트리트먼트 제품을 좀 찾고 있었는데 이 미쟝센 제품 많이들 쓰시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궁금했었는데요. 미쟝센 샬롱 텐 노워시 극손상 앰플 트리트먼트 요거 요즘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요게 무실리콘 제품이라 가지고 손에 잔여감이 남지 않아서 쓰시고 나서 손을 따로 씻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또 뿌리는 순간에 약간 머릿결이 좀 실크한 느낌? 그런 실크한 머릿결을 만들어주는 제품이라서 한 십 초 정도면은 진짜 충분한 케어가 가능한 트리트먼트더라고요. 충분히 케어가 되면서도 머리가 막 떡지거나 그렇지 않고 좀 산뜻한 사용감이라 가지고 매력적인 제품이었는데요. 저도 외출하기 전에 급하게 진짜 머리만 말리고 나갈 때가 많은데 이 제품은 뿌리고 진짜 이렇게 흡수만 착착착 시켜주면 되다 보니까 진짜 간편하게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제 샤워하고 나서 사용을 하고 나왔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 지금 입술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립밤을 먼저 발라줄게요.
제가 올 겨울에 립밤 뭐 선물도 많이 받아보고 많이 써보고 있는데 컬러 립밤 중에서는 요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네이밍 듀이 립밤 공이 코랄 컬러이거든요. 얘가 촉촉하면서도 뭔가 피부에 많이 들뜨지 않아가지고 좀 쌩얼에도 바르기 괜찮은 립밤인 것 같아요. 오늘은 세럼이랑 크림도 이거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 시카크림, 시카 앰플 요거 써주려고 하거든요. 요거는 쓴 지 얼마 안 됐는데 굉장히 순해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뭔가 환절기에는 피부가 너무 예민해지다 보니까 저도 사실 특별한 걸 하기보다는 진짜 기본적인 것만 해주고 관리를 해주는 것 같아요. 요거 이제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 시카크림. 여기 크림인데도 이런 형태로 짤 수 있게 나와가지고 쓰기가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음, 당분간은 요거 열심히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get ready 영상도 찍었었잖아요. 그때 이제 깜빡하고 대구에 두고 가가지고 소개를 못 해드린 제품이 있는데 요즘 잘 쓰고 있는 프라이머인데요. 자트인사이트 소프트 워터리 크림 프라이머. 요거 잘 쓰고 있어요. 요거 진짜 그냥 한 펌프 정도만 진짜 조금만 짜라가지고 코 주변이랑 눈 밑 요런 부분에 좀 신경 쓰이는 부분에 살짝씩 이렇게 톡톡톡톡 발라주고 있는데요. 흡수도 잘 되고 뭔가 다음 베이스 제품 올렸을 때 밀리는 느낌이 있거나 그러지 않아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제가 메이크업을 엄청 잘한다기보다는 색조 조합 진짜 좋아하고 특히 립 제품을 진짜 좋아하는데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이제 잘 쓰는 그런 색조 제품이나 립 제품들 소개시켜드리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다음으로는 제가 톤업 선크림 바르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도 get ready 때 잠깐 소개해드렸던 닥터방기원의 톤업 선크림들인데요. 제가 get ready 영상에서는 이 공이 베이지 컬러만 보여드렸었는데 이렇게 공일 로지 컬러랑 공이 베이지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출시되어 있어요. 저도 이 톤업 선크림 쓰기 전까지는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 간 적이 많았는데 뭔가 자기 톤에 맞는 톤업 선크림을 바르니까 피부가 훨씬 화사해지고 괜찮더라고요. 닥터방기원 톤업 선크림은 톤에 맞지 않는 그런 톤업 제품을 사용할 때 오히려 막 칙칙해 보이거나 아니면 너무 밝아서 얼굴만 동동 뜰 수 있는 그런 점을 완벽하게 보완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쓰면서 진짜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너무 촉촉하고 가볍게 발리는 점이었는데요. 이게 컬러감이 조금 또렷해가지고 발랐을 때 부담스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이 컬러가 진짜 자연스러우면서 화사하게 피부를 밝혀주기 때문에 요즘 파데프리 제품 찾고 계셨던 분들이 사용하셔도 진짜 좋을 것 같고 바쁜 아침 준비 시간을 단축시켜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공이 베이지 컬러를 사용하고 있는데 쿨 톤이신 분들은 핑크빛 베이스의 로지 컬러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저의 베이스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요. 오늘 팩트는 요거 클리오 킬커버 더 뉴 파운데이션 쿠션 이 점 오 아이보리 컬러 요거 써줄게요. 제가 그동안 뭐 웨이크메이커 거랑 피 제품을 진짜 daily하게 잘 쓰고 있는데 제가 요즘 피부가 좀 안 좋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좀 커버에 집중을 하고 싶어가지고 또 커버 팩트 하면은 이 클리오 킬커버를 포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오늘은 클리오 킬커버 팩트 사용해가지고 베이스 메이크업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게 처음 쓸 때 괜찮다가 얘랑 좀 안 맞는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잠깐 이제 웨이크메이크랑 뭐 피 제품 쓰면서 좀 거리를 뒀었는데 커버 팩트 다시 찾다 보니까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 오늘 립도 지난 get ready 때 보여드렸던 키스미아이의 라이트 블러리 픽싱 틴트 로지 데저트 컬러 요거 발라줄 거고요. 이게 제가 테스트하면서 진짜 엄청 이거만 발랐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 썼어요. 이거 새로 사야 돼요, 지금. 그리고 아 오늘 블러셔 오랜만에 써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거 토니모리 더킹 스핀오프 블러셔 요거 공삼 텐 주주부 컬러랑 빈티지 누드 컬러가 있거든요. 음, 와 귀엽다. 이게 빈티지 누드 컬러이고요. 어, 색깔 예쁘다. 이것도 너무 예쁘다. 어머, 이거 뭐예요? 이거 너무 예쁜데? <gasps> 뭐야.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 괜히 막 깔별로 소장하고 싶은 그런 느낌인데요. 이 제품이 텐 주주부 컬러이고 이 제품이 빈티지 누드 컬러거든요. 이런 느낌인데요. 오늘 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위해서는 요거 빈티지 누드 요 컬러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가루날림도 별로 안 심해요. 음, 가을 뮤트분들 요거 괜찮습니다. 요렇게 하고 오늘 저는 눈화장 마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도착했습니다.
풍성하자. 막도록 하세요.
어떻게 또 갑자기 되게 다 와 있냐?
어,
나 코앞에서 전화했네.
풀매네요.
어, 사장님이 이렇게 오시지 않을까?
오실 것 같아.
음.
어. 아까 한번 그냥 양념만 있는 거 아니야?
내 생각에는 사, 삼겹살 없는 거 아닐까?
진짜 매운 거. 안 돼.
무를 한 장 깔고 삼겹살을 한 장 깔고.
나 할 수 있어.
음.
요리 아니면 할 수 있어.
음.
음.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가지고 나 끓여 먹는 거야.
나베, 나베.
아. 나베, 나베. 아, 뜨거워. 괜찮아요.
그냥 숟가락으로 비벼.
치즈 싹 녹으면 드시면 돼요.
예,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어, 이거 맛있어지는 주문.
오이시구나. 오이시구나. 뭐이? 뭐이?
진짜 멋지다. 멋지다. 너무 맛있는데? 음.